아버지 참깨 털고 와서 반찬 애매하니까 얼른 냉국 한번 해봐야지. 밭에서 일하다가 간식으로 먹거든. 그 용도야. 고추도 이게 매운가? 안 매운 고추인가? 고추 좀 넣고.
쪽파야?
아니요. 대파. 대파 그 심어놓은 거, 그 중에 작은 거. 복숭아 남아있는 놈 이걸 넣어서 냉국 해보려고.
냉국에 복숭아를 넣는다고?
아무거나 넣으면 되지 않나? 우린 과일 냉채 해 먹을 때 오만 가지 다 넣잖아.
이건 카레에 사과 넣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맛있어.
내가 먹을 건 아닌데.
<laughs> 아니요, 맛있더라니까. 저번에 복숭아밭에서 오이가 없다고 이걸 넣어서 해주더라니까. 우리 집간장 조금만 넣고, 마늘, 나 좋아하는 깨, 매실 한 숟가락, 사과식초 한 숟가락, 소금 좀 넣을까? 될 것 같아. 이놈만 넣자. 이놈만 넣고, 이제 양념은 다 넣었어.
음, 냄새가 나네.
응? 맞나?
음, 냄새가 나.
냉국 맞나? 그래. 이제 물 넣고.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지?
음,
해봐, 먹어봐. 맛은 좋은데 좀 싱겁나?
싱거워.
싱거워? 얼음 넣을 거 생각해서.
식초, 식초.
식초 더 넣으라고?
음, 소금 말고.
소금, 소금 조금만 넣고. 응. 식초를 더 넣으라고?
식초 향이 없어.
한 숟가락? 이제 얼음 넣으면 조금 약해질 거야. 복숭아랑 건더기랑 먹어봐봐. 음, 맛있네. 근데 여기에는 좀 안 어울리다. 너무 크다. 예.
한 네 개만 까.
기왕이면 네 개 하지 말고 일곱 개 해. 행운의 칠로. 됐어?
끝.
끝. 이제 좀 이따 시원해지겠지?